배틀 로얄.
하나 처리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처리했다.
알린다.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.
적 발견.
적의 추적을 피했다. 이제 안전하다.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. 처치.
공격한다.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공격한다. 적 공격이다.
가스 접근 중.
공격이다!
안전지역에 진입했다. 적이 공격한다.
목표 처치!
적이 공격한다.
고가치 목표를 제거했다. 잘했다. 지정 위치로 이동해 지역을 확보하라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정찰 정보 확보 완료. 주 목표를 완수했다.
이동한다. 요청 취소.
여기 특수 능력이다.
배치 완료.
현재 오십 명 남았다. 가스가 온다.
함께 복사하자.
안전지역에 진입했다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적 발견.
조심해, 적이 강화한다.
목표 처치!
적 발견.
이게 바로 냉전이다.
공습이다. 엄폐!
공격받고 있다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맞았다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 적 확산탄 공습이다. 피해! 적 정밀 공습이다. 엄폐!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상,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.
이동한다.
안 수류탄 투척!
여기 방탄복이다. 요청 취소. 요청 취소.
들켰다.
공격받고 있다.
괜찮아.
적 정밀 공습이다. 은폐.
적 발견. 효과 좋은데.
완료. 훌륭하다.